오늘은요, 바로 역삼동에서 요즘 핫하다는 피부관리샵에 한번 들려볼 건데요. 요즘은 남자분들도 너무 관리를 많이 받고 있죠. 저도 피부가 워낙 빛나긴 하지만 그래도 관리를 한번 받아야 되지 않을까. 그럼 한번 가볼까요? 빨리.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채정민님.
네.
이쪽으로 오셔서 진행 도와드릴게요.
<laughs> 네네. 요즘 남자분들도 관리 많이 받으시잖아요.
네, 환경적인 요인이나 식습관 때문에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그래서 피부층이 굉장히 얇고 예민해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아, 피부가 되게 예민해졌다고요?
맞아요, 요새는.
성격이 예민한 <laughs> 되잖아요.
아유, 피부. <laughs> 말로 설명을 해드리는 것보다는 이제 자리로 옮겨서 이제 효소 각질 제거를 진행을 해드릴 건데요.
네. 아니요. 말로 설명해 주세요.
딥 클렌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요. 닥터랩 같은 경우 이제 효소 세안제가 따로 있어요. 가루 형태로 되어 있다 보니까 손에 조금 덜어서 얼굴에다가 그냥 직접 대고 문질러서 특정 뭐 코나 턱 부분, T존, 피지량이 많은 부분에 그렇게 문질러서 세안을 해주셔도 되고요.
네. 아.
세안제 자체들을 이렇게 좀 방치를 해놓으면 이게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 굳으면서 뭐 겉에 있는 잔여 각질들까지 같이 탈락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도 해주고 있어요.
네. 네.
이제 마사지 진행 도와드릴게요. 마사지를 해서 이제 효과를 보시는 거라고 하면 뭐 근육을 이완시켜드리는 효과라든지 일시적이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리프팅이 되는 효과도 있으세요.
네. 근데 얼굴 전체적으로 근육이 다 풀리는 느낌이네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경락 개념이 많이 진행이 되셨었는데 경락 부분은 요새는 조금 다들 좀 피하시는 편이 있으세요.
네. 경락 받는 거는 이제 어머님들 세대시고, 요즘은 염 원장님을 전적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믿으셔야 됩니다, 전적으로.
<laughs>
<laughs> 네, 모델링 마스크라고 진행을 하시는데요. 진정이나 이제 보습이 되는 역할도 굉장히 커요. 근데 동시에 얼굴 전체적으로 윤곽을 좀 잡아주는 여러 회사의 모델링 마스크를 사용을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닥터랩 마스크가 굉장히 너무 좋아요.
아, 네. 아, 또 왜 이러세요, 진짜.
아니요, 정말.
아니, 이거 닥터랩 TV인 거 알겠는데 이거 너무.
팩을 접다 보면 가루 날림이 굉장히 많이 날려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가루 날림 자체도 굉장히 적고 끝나고 나서 이제 팩을 제거할 때에도 이제 수분감이라든지 팩을 뗀 뒤에 얼굴 전체적으로 굉장히 촉촉하고 미백 효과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세요.
근데 원장님 정말로 닥터랩 팩만 사용하고 계세요?
네네. 정말로요. 다른 거를 중간에 한번 살짝 시도를 해봤었어요. 어쩔 수 없이 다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굳으면서 아마 약간은 조여지는 듯한 느낌도 조금 있으실 거예요. 윤곽을 좀 잡아주고 마사지, 핸들링 들어간 다음에 직후에 들어가셨을 때 효과가 2배 이상이 더.
마스크팩에 윤곽 주사다. 이거는 몇 분 정도 있으면 되나요?
15분에서 20분 정도인데 보통 15분 정도가 제일 좋으세요.
네. 그 피부샵이 좀 비슷비슷하잖아요. 잘 나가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피부샵을 선택할 때 어떤 피부샵을 가면 되는지.
일단 제품이 되게 중요한데요. 누워서 눈 감고 계시면 어떤 제품을 쓰는지 잘 모르실 수 있잖아요. 관리할 때 들어가 쓰는 제품들이 진열되어 있는 거기를 한번 베드 눕기 전에 살짝 봐주시면 들어오셨을 때 DP되어 있던 제품들과 동일하게 있는 제품들이 많은지.
네.
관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솔직히 말하면 홈케어예요. 집에서 내가 어떻게 바르고 어떻게 쓰냐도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정리를 해보자면 피부샵을 가실 때 첫 번째는 제품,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제품을 실제로 사용하는지, 그리고 세 번째는 그 홈케어와의 그 케미, 그걸 생각하셔라.
그렇죠. 네, 맞아요.
역시 핫한 샵에는 핫한 이유가 있네요.
시간이 돼서 이제 모델링은 제거를 해드렸고요.
네.
마무리 작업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선생님.
네.
마무리는 어떤 제품으로 해주시나요?
네, 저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닥터랩 제품을 사용을 해드릴 건데 <laughs>
아니 자꾸 이거 닥터랩 TV라고 닥터랩 자꾸 쓴다고 하지 마시고.
아닙니다.
지금 바르시는 거는 뭔가요?
지금 발라드리는 건 센텔라 시카라는 재생되는 앰플 세럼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병풀 추출물이 함량되어 있는데 마데카솔이나 그런 데에 들어가는 성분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마데카솔도 아시다시피 재생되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렇죠. 새살이 솔솔이니까요.
그쵸, 그쵸.
네. 지금 바르시는 거는 뭐죠?
이것도 닥터랩 라인인데 재생되는 리바이탈.
<laughs>
정말 좋아서 그렇게 설명해드리는 거예요.
아니, 닥터랩 제품 좋은 거 알겠는데, 오해하고 있어요 이미.
오해하시겠어요. <laughs>
<laughs> 요거는 근데 안티에이징 라인 아닌가요?
그렇죠.
아까 말씀하신 수분 라인이랑 이 vitalizing?
네.
그 안티에이징 라인이랑 같이 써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
네네네. 전혀 상관없으세요.
아,
제가 이 닥터랩 라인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보통 화장품들이 같은 회사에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요 라인이랑 저 라인을 섞어서 사용을 하면 밀림 현상이 생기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화장품의 특유의 성분들 때문에 그런 건데 닥터랩 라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를 다 섞어서 사용을 해도 전혀 밀림 현상이 없으세요.
네. 아, 그렇군요. 혹시 그 닥터랩이랑 모델 계약하셨나요?
네. 네. 그렇지 않습니다.
<laughs> 이렇게.
비비 크림을 좀 발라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도 지금 집에서 비비를 요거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 비비 바르실 때 아시겠지만 이렇게 넓게 펴서 바르시면 좋으세요.
네.
넓게 분포되게 발라놓고 모공이 많이 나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모공이 나 있는 그 방향의 반대로 해서 위로 올리시면 더 좋으세요. 제일 중요한 게 얼굴 전체를 다 바르시면 눈은 가운데 달렸기 때문에 여기 라인이 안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라인을 손끝으로 살짝 살짝씩 이렇게 밀듯이 해주시면 절대 머리에 묻지 않거든요. 네, 발렸습니다.
끝났습니다. 오늘 제가 했던 팩 중에서 아까 모델링 팩이라고 하셨던 그 제품을 혹시 여기서 구매할 수 있나요?
네. 네, 네. 아, 그럼요. 가능하시고요.
아, 여기서 구매도 가능한 거예요?
네.
케어를 받고 제품을 써본 다음에 괜찮다고 생각이 들면 그때 구매를 하면 되겠네요.
그럼. 네, 맞아요.
너무 닥터랩 홍보 같은데요? <laughs> 계속 칭찬만 하셨는데 닥터랩 제품에 단점이 있다면 하나만 말씀해 주시면 안 될까요?
네. 정말 어려운데요.
네.
정말로 거짓말이 아니라 너무 너무 없어요.
네.
찾기가 너무 힘들 정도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네.
네, 닥터랩 TV. 네, 여러분 오셔서 관리도 받으시고 닥터랩 제품에 대한 상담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킨아이 홍보 한번 해주세요.
관리도 중요하지만 오셔서 피부에 맞춰서 상담해보시고 어떤 제품이 나한테 필요한지에 대해서 그렇게 같이 얘기해 나가시고. 네.
여기까지 <laughs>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길지가 않네요.
네네.
아.
닥터랩 TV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안녕.